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조, 아, 양정숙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학수 위원장님, 제가 그 존경하는 김종민 의원님 질의에 이어서 다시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정보보호법 어, 이십이 조 한번 보시죠. 거기 보면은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 주체가 선택적으로 동의할 수 있는 사항을 동의하지 아니하거나 일 항 삼 호에 따른 동의를 하지 아니한다는 이유로 정보 주체에게 서비스 제공을 거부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선택 피피티 한번 보세요. 예. 선택적 동의를 하더라도 서비스 이용을 다 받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개인정보보호법 이십이 조 보여드렸고요. 그다음에 약관 규제에 관한 법률 보여드리겠습니다. 거기 그 육 조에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어, 공정성을 잃은 약관 조항은 무효이다. 어, 고객에게 부당하게 불리한 조항. 일 호로 지금 고객에게 부당한, 부당하게 불리한 조항이 나와 있어요. 이 약관 조항은 무효라고 지금 약관 규제에 관한 법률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네이버의 포괄 동의, 강제가입, 강제동의 약관이 개인정보보호법 이십이 조에도 위반하고 약관의 규제에 관한 법률 육 조 위반이기 때문에 무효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개별 회사의 그 방향에 대해서 당연히 개인정보위원회 위원장이시기 때문에 관리 감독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제가 또 김홍일 위원장님에 대해서 질의하셔야 되니까 질의 다 끝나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피피티 아까 지금 이제 그 존경하는 백혜련 위원장님께서 이거 이제 전화 상담에 대해서 즉답을 할 수 있느냐 그 질의를 했는데 제가 그 국, 그 권익위원회가 운영하는 정보 포털 부패 공익신고 인터넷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봤어요. 한번 보시죠. 여기 보면은 신고 일반 사례가 있고요. 어, 또 청탁금지법 문의가 있습니다. 그 피피티 넘겨주세요. 계속. 예, 넘기고 넘기고 넘기고. 예, 여기 보면은 인터넷 홈페이지에 신고 일반 사례라고 해가지고 여기 내용에 보면은 지금 글씨가 작아서 좀 잘 안 보이는데, 어, 어, 기자들에게 기념품을 주는 경우에 청탁금지법상의 선물 수수로 청탁금지법 위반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고요. 그 다음 피피티 넘겨주세요. 여기도 보면은, 어, 그 외부 활동에 따른 사례금을 받을 경우 외부 강의 등 뭐, 어, 이 직무와 관련하거나 그 직위 직책에서 유래되는 사실상의 영향력을 행사했을 경우에는 어, 그런 경우에 사례금을 받으면은 그거는 이제 청탁금지법 위반이다. 그리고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해서, 어, 그 사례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십육 일 날 김민 후보자의 경우에는 십육, 박민 후보자의 경우에는 십육 일 날 접수됐거든요. 그렇게 단순한 사안이면은 바로 처리했을 거예요. 이게 전화로 문의해서 했을 경우에는. 그리고 두 분이 다 존경감, 존경받는 법조인 출신이기 때문에 이 사례에 대해서 즉답을, 그 즉답을 당시 하지 못했을 거라는 거는 얼마든지 지금 그 예측을 할 수 있어요. 그때 분명히 즉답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건 오늘 보조 내용과는 다른 얘기예요. 거의 다른, 다른 이름이라서 우리가 질문한 건 에이아이고
그리고 세 분을 저희가 그러면은 증인으로 신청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공감 때. 그때 전화로 상담했던 분을 세 분을 다 증인 신청해서 아 이거 진짜 그러면은 즉답을 하는 경우가 있냐.
지금 에이아이에 관한 내용이 없어요.
전화로 이게 청탁금지법 위반입니까?
알고 있다가 과거에 준영 서비스 광고.
아닙니까? 했을 때 즉답을 하는 경우가 있는지 그 부분 저희가 증언을 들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분은 법조인 출신이기 때문에 그때 상황이 어떻게 전개됐을지 다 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빨리 검토해 보시고 인사청문 절, 절차 중단 검토를
음, 음, 그 증언이신 거예요. 그
응?
내리셔야 됩니다. 만약에 청탁금지법 위반이 된다면.
내용을 네이버 씨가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얘기한 거는 그냥 확인하고서 얘기해요.
그 도화부위원장님 답변하시든가 아니면
안녕하세요.
예.
이정열 사무차장님이 답변해 주시든가.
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접 전화했다고 전화 받았다고 설명을 청탁금지법에 예, 직원들이 직접 전화를
그 이제 조사를 했냐라는 취지로 이제 말, 이제 질문을 주셔가지고 제가 질문을 아마 정확히 이해를 못한 것 같은데 이제 네이버를 포함을 해서 저희가 그 지난 여름에 에이아이 영역에 대한 로드맵을 올 이제 남은 기간 내년까지 해서 단계적으로 어 이제 파악을 하고 저희 이제 위원회 어 방침 또 정책 방향을 구체화하는 그런 로드맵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 간단한 상황을 쳤다고 보고 아닌 사람은 조항, 그 조항에 자세히 설명을 해요. 그럼 그렇게 지금 증언할 거야? 내가 또 앉아 있어.
그래서 그 일환으로 올해 이제 시월 말이나 시월, 십일월에 아마 시작을 하게 될 건데 그 사전 실태 점검이라고 하는 이제 절차를 통해서 아마도 이제 네이버의 경우도 포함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거대 인공지능 모형을 만들어서 이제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국내외 주요 사업자들에 대해서 이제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수집을 하고 있고 어, 그에 대해서 이용자들, 소비자들한테 어떤 식으로 투명하게 알리는지 등을 포함해서 전반적인 상황에 대한 이제 파악을 하는 것을 앞으로 몇 달 사이에 걸쳐서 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네이버의 경우도 아마도 이제 포함될 이제 그런 준비를 이제 실무진에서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고, 예,
빨리 하시니까 개인정보 유출 잘 됩니다. 그 자리에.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지금 준비하고 계시면 안 돼요. 벌써 실행에 들어가요.
의원님, 제가 어제 에, 이렇게 우리가 청탁금지법과 관련해서 유선 상담을 하느냐, 보통 하면 그거 적어놓지 않느냐 하고 물어봤던 우리 청탁금지 제도과장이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본, 그 청탁금지과장한테 뭐 한번 이렇게 문의를 한번 해보시면 어, 제가 어제 확인한 내용이나 어떻게 상담을 해주는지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기영 의원님 하시죠.
하세요. 어떤 분이고 하시죠 뭐.
네. 그러면
아니 그 저, 우리 저 담당 과장입니다.
그러면 뭐
어제 제가 물어봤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죠 뭐.
네, 네, 들어오세요. 나, 올라, 올라오세요. 그러면. 예, 그,